안녕하세요. 후련했던 사나이에서 홍승돌 역할을 맡은 손유동입니다. 네, 불을 없는 데이에 와주신 관객 여러분 하루하루 힘겹게 그렇지만 지치지 않고 살아내고 계신 모든 회사원씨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순간도 무대를 비울 수 없는 저 승돌이 또한 그리고 이렇게 함께 인사드리는 과거의 다방사람들 또 다른 꿈이자 지표가 되어준 사나이까지 여러분들과 잠시라도 마주하고 싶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우리는 어느 한순간도 허투로 살고 있지 않았어요. 모두 매일, 4시간, 매분, 매초를 치열하고 또 뜨겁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늘 어떤 벽과 시련, 그리고 후회로 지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 수족관 너머에 바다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고 하루하루 더 꿈꾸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불을 얻는 데이 행사인 럭키드로를 우 진행하기 전에 배우 한분한 한 분씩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부터 이렇게 순서로 꽃님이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꽃님이 김수진입니다. 우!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 후려했던 사나이 공연이 여러분들 마음을 좀 든든히 채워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연 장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막내배우 유성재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부를 얻는 데이입니다. 여러분, 저희 공연 통해서 많은 복 얻어가시고, 많은 부 얻어가시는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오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하루 소중하게 다시는 오지 않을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내일도 모레도 하루하루 특별한 하루 파이팅할 수 있는 힘 넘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공연에서 그런 힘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 또 발걸음 하셔서 지칠 때마다. 저희도, 강민 여러분도 서로 에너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사나이에게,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불을 얻는 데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큰 불을 얻으셨습니다. 웃으면 복이 오고, 건강도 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은 돈 주고, 요즘, 요즘, 요즘은 돈 주고 살수 있나? 그래도 웃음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면 자 요청이 들어왔는데요 부르렀는데 이육행시 한번 가죠육행시 <laughs> <6행지? 웃음> 네. 오오 자, 지금 부. 부럽다. 부럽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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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해 웃음> <진짜. 웃음> 네 아무튼 네 여러분 뭐 호레했던 사나이는 <laughs> 여러분의 어, 웃음과 건강을 책임지고 있으니까 언제든 웃음이 고프실때 그리고 어, 즐거움을 원하실 때 항상 저희를 찾아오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저 차만 파는 다방의 샛별 대방 샛별 대방 샛별 <laughs> <laughs> <새별> 다방 주인의 <laughs> 역을 맡고 있는 한고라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꽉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어 진짜 부도분데 다 건강! 네, 모두들 건강하게 이 자리에 앉아계셔서 너무 좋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다들 당첨의 행운을 드리면서 네, 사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만퇴 역할의 장재웅이라고 합니다. 어, 어려운 시기에 정말 힘든 발걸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역시 무대에 비해서는 어, 이 객석을 치는 관객분들의 이. 어, 네, 힘과 에너지는 정말 말할 표현할 수가 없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표현해봐요. 그 이렇게? <웃음> 아, <웃음> 여섯 로잠깐만 <일자로 웃음> 그러니까, 아, <laughs> 늘? <웃음> 네, 또 오늘 날처럼 건강하게만 또늘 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27일, 9월 27일까지 맞나요? 26일인가? 6일까지입니다 26일까지 될 테니까요. <laughs> 그때까지 몸 건강하게 또 뵙길 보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고 드렸던 대로 럭키 드로우 세 분씩 돌아가면서 뽑을 건데요. 오고. 그러면 만태 삼촌부터 뽑을 건데 오. 선물은 뭐냐면 오늘의 만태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MD 풀 세트입니다. 네. 세 분씩 뽑아 주시면 됩니다. 정말 제 사진이 필요로 하신 분들한테 갔으면 좋겠는데 선물 받야될 텐데 바로 뽑겠습니다. 내구에만 네. 버리지 마. <laughs>

아무도 안 좋아해. 1승 A열. A열 어디죠? 아, A열, A열. A열? 007번. <laughs> 와, 힘내세요. <laughs> 아. 빠른 진행. <laughs> 아, 네. 표정을 못 잊겠어요. 자, 1승의 N열. 20번. N열 20번. 열 20번 계신가요? a 야 N열. N. M. M입니다. N. N열 20번 계신가요? 네, 지금 계십니다. 니다 자, 그럼 이제 저 끝으로 가서 꽃님 꽃님 아, 아. 누나부터. 네. 자, 선물은 세분 추첨인데, <laughs> 어, 그 캐릭터 컨셉에 맞게 파스 음료 쿠폰, 오. 그리고 폴라로이드 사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님이 사진인 거죠? 네. 음료 한 잔인가요? 어, 네. 그 꽃님이로 <laughs> 사. 음료 한 잔인가요? <laughs> 1층 N열 5번입니다. N열 의번니다열번니다 N열 n n N열 1 N열 야번입 n N열 1번입니다. 1층 N열 1번니다 1층 N열 1번니다 1층 n 니다 1층 N열 니다 1층 N열 1번입니다. 음 n n 1층 N열 1번입니다. N열 N열 1번입니 n 니다 N열 n 맞습니다. C 네. 열 10번입니다. 10번. 네. 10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음. 선생님, 예, 뽑아주세요. 예. 선생님, 아 잠시만요. 예. <laughs> 많이 뽑아서 기네요선생님은 <laughs> 선생님. 예. 역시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저희 모두의 예. 사인 이 담긴 프로그램 묶입니다. 아, 네. 저도 예. 사진만 버려주지 마십시오. <laughs> 집에다 부탁드립니다 자. 아, 자, 진짜 뭐야? 1층? 아, <laughs> 아, 여기 1층 밖에 없어. 5열? <laughs> 아, 그지 5열? 20번 20. 이 누구시죠? 5열? 5열? 번열 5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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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일치, 아일 다, 알열, 일, 알열, no. 6번, 알열, 6번. 6번. 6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일, 아이열, H, I, R, D, 아이열, 17분! 힘내십쇼! 자, 이번에는 저희 엄마, 도마도 마찬가지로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컨셉에 맞는 타스다방 음료 쿠폰이라고 컨셉에 맞는? 네 타스다방 토스 되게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1층 아이열 네. 13번 축하드립니다 1층 오열에 8번 봐봐. 아, 안아여 대신가요? 5열, 아열저 m 안... 안 보여요. 아, 어, 1층에 1층밖에 F... 없다니까. 아, 맞다. 이기 사진 있는데. 네, F열, F열에 1번. <laughs> 와 <laughs> 자, 이번에는 사나이 차례인데 이번에도 컷, 그 극중 그것과 같이 초대권 이번에는 오 초대권 네, 공연 초대권 그리고 폴라로이드 사진 아 초대권 초대권으로 사주시면 자리는 비지정입니가요네자 <laughs> 어디야? 저도 잘안 보이지 고마워 안 보이니까 잘 알았죠 1층 B열 B열, B열. 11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많이 해 주셨잖아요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거야, 아, 너무 열심히 하셨다자 1층 H열 8번 어디 계신가요? A 음. 축하니다 잘라 자 이거 1층 L열 16번 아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확실우리로 어? 네. 아, 아. <laughs> 그거 네. 아, 네. 아니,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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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해주니거니아요그거예니 비타 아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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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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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니, 아니, 니 아니, 아니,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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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아 들어있진 않죠 니 아니, 아니, 아아요아 Q. 열의 11번 아 축하드립니다 r e Q. Yore. Q. y 주셨어요. 그리고 e Q. Yore. Q. 번. o r e Q. y o 계신가요? o r e 아. y o r 니다 자, 마지막 Q. y o r o 아, 축하해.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끝나고 MD 부스에서 선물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당첨되신 <laughs> 모든 회사원 씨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회사원 씨들에게 넘쳐나는 부와 행복과 그 어떤 좋은 모든 것들이 가득하시기를 저희 모두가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아, 저희 코러했던 사나이 9월 26일까지 공연되니까 더욱 더 많은 관심과 사랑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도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마지막 날까지 안전한 공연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매회 최고의 공연이 될수 있도록 무대 위에서 배우들 최선을 다해 연기하겠습니다. 자! 네? 그러면 다 같이 저희 인사하고 네. 회장하겠습니다그 네. 네. 전에 여기 모여서 음. 사진 한번. 찍어요. 아, 그까요다시 포토타임 한번 딱. 네, 음. 시작하자. 음. 자, 자우 오른쪽 먼저 한번 보시면 니다 삼척, 삼척합니다. 삼척, 하트, 하트, 하트. 삼척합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자, 센터 하나, 둘, 셋. 자브 어, 둘, 스콜나 둘, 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やった